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샤크입니다. 자, 오늘은 박, 박샤크가 오래간만에 돌아왔는데 그 아파가지고 그 공지를 못했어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뭐지? 아픈데 꼭 이건 해야 돼. 아, 이거 빨리 끝내야 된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공지를 못하다가 시간이 많이 지나버렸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택배 개봉기입니다. 오, 마크 도착했네요. 일단은 봅시다. 일단은 샌드박스 반팔티 여름 버전입니다. 이천십구 여름 버전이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 로고가 큰데 이건 약간 로고가 쬐끄한데 지금 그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입었습니다. 안 보이나? 뭐지? 지금 제가 옷을 다 입었는데 여기 마크 있다. 오, 오, 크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약간 L이라서 L 사이즈라서 짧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좀 크네요. 다행이다. 오래 입을 수 있다. 자, 이제 다음은 이게 어린이날 세트거든요. 어린이날 세트를 주문하면 선물이 하나 도착합니다. 브로마이드인데요. 한번 간단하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발 간단하게. 열어보고 싶지 않으니까. 이렇게 도티님 사인 브로마이드가 좀 커요. 한 장만 도착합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출되면 안 되니까 이 브로마이드는 제가 또 어린이날 세트 해서 이게 어린이날 세트를 주문해서 추가로 공짜로 이렇게 딸려 물품이 브로마이드, 자석 배지, 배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석 배지, 배지 세 가지가 있네. 뭐지? 자, 다음 물건은 이 서비스로 온 겁니다. 이, 이 티셔츠 어린이날 세트 하나 줬다고 브로마이드, 그 다음에 샌드박스 로고 배지, 뒤에 배지 있던 증거 이거 절 일단 이, 이 증거고요, 배지고요. 그 다음에 자석, 도티님 그 냉장고에 붙이는 그런 자석이 이렇게 세 가지가 왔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게 또 카드가 옆에 왔고, 부채가 또 도착했습니다. 부채는 왜 온 거야? 이득인가요? 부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열려. 부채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원하네.
오, 진짜 너무 큰데요? 너무 딱 좋다. 이거 자기 거라서 약간 사기 했는데 저는 이것 때문에 샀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이 브로마이드 어떻게든 받으려고. 꽤 큽니다. 이거 어떻게 비교를 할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배지하고, 어, 자석 스티커, 그다음 브로마이드, 그 다음에 부채, 여름 탈출용. 아, 너무 좋고요. 인싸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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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싸템. 다? 다인가? 없어. 이제 네, 탈탈 털렸습니다. 없어요. 또 뭐 있어요, 뭐야? 아, 이거 옷에 붙어있는 표지표. 이게 제일 가장 좋은 걸로다가 퀄리티가. 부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샌드박스 티셔츠, 부채는 제가 샀고 이천 원 또 따로 돈 주고 샀고, 옷을 하나 샀는데 브로마이드, 자석 스티커, 배지까지 이렇게 덤으로 딸려오왔습니다. 오늘까지였어요. 이제 이벤트 끝났습니다. 이거 물론 저는 이거를 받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이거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옷 이게 옷도 제일 좋은 것 같고, 배지도 균형 있게 여기 양쪽에 이렇게 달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 멋있을 것 같은데 이거? 오랜만에 이거 뜯으니까 되게 재밌다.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해 놓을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들고 있어야겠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택배 개봉기 이렇게 덤으로 많은 상품들까지 함께 뜯어서 개봉해서 열어보고 이렇게 구경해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버튼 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백칠십 명이 됐어요. 여러분들 드디어 이백칠십 명이 됐습니다. 이제 삼백 명까지 삼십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삼십 명만 구독을 누른다면 드디어 이제 삼백입니다. 삼백. 이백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